예, 방금 들으신 대로 오늘 처리하지 못한 민생 법안 가운데에는 상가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이 있습니다. 지금은 계약한 지 오 년이 지나면 건물 주인이 계약 연장을 거부할 수 있는데 그 기한을 십 년으로 늘리는 내용입니다. 가게 빌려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호하자는 취지인데 여야가 합의는 해놓고 계속 처리를 미루고 있습니다. 이어서 이강 기자입니다.
서울 광진구에서 미용실을 운영하는 김모 씨는 지난해 건물주로부터 계약갱신 청구 기한 오 년이 다 됐으니 가게를 비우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. 월세 한 번 밀린 적 없이 어렵게 자리 잡은 곳을 포기할 수 없어 일 인 시위까지 했지만 막막하기만 합니다.
사 년차 됐을 때 가게를 비우라 통보가 왔고 저희 가족의 생계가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적으로 많이 힘들고요.
소상공인과 자영업계는 건물주의 횡포를 막을 수 있도록 기한 연장을 끊임없이 호소해왔습니다.
권리금 주고 들어오죠. 그다음에 여기 들어오면 시설해야죠. 그러면 그런 비용을 어떻게 일, 이 년, 오 년 안에 금세 뽑겠습니까?
결국 여야는 수많은 자영업자의 눈물을 불렀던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개정하는 데 합의를 이뤄냈습니다. 계약갱신 청구권 기한을 현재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늘리는 내용으로 건물주는 십 년 동안 정당한 이유 없이 임차인의 재계약 요구를 거절할 수 없게 됩니다. 하지만 다른 쟁점 법안들에 대한 여야 협의가 진통을 겪으면서 국회 본회의 통과는 지연되고 있습니다. 개정안에는 가계 권리금 회수 보호 기간을 육 개월로 늘리고 재래시장을 권리금 보호 대상에 포함하는 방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에스비에스 이강희입니다.